사무하우징은 홍보를 하지 않습니다. 입소문에서 입소문으로 일을 할 뿐입니다. 유튜브를 만든 이유는 홍보가 아닌 사무 고객님들이 시공 전 기본적인 사항은 아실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. 그런데 일부 업체 업자들이 댓글을 달기 시작하고 후에는 대응을 하기도 안 하기도 애매한 댓글들을 달기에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들께 혼돈을 줄 수 있기에 댓글을 막은 것입니다. 특히 지금 보이는 닉네임 찾아보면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. 앞으로는 대놓고 하세요. 구질구질하게 뒤에서 이런 행동 하지 마세요. 대한민국의 방충망 시장은 대부분 체인점 아니면 노점상입니다. 체인점 음식 중 맛집이 있나요? 체인점 음식 점주님들이 그 음식의 전문가인가요? 방충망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무하우징은 바이럴 마케팅을 하지 않습니다. 직접 만들고 직접 시공하는 가장 큰 규모의 업체이기 때문에 마케팅 직원을 써서 하는 홍보가 아닌 고객님들이 알아서 해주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